안녕하세요. 요즘 생들기름 많이 드시네요. 생들기름 가정에서도 많이 짜서 드시고 싶어 하는데 한 가지 애로점이 있어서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생들깨를 바로 생들기름으로 짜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수확을 할 때 흙도 있고 모래도 있고 때로는 돌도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대로 생 들기름을 짠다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생 들기름을 짜고 싶어하는 어머님들은 이 들깨를 깨끗하게 씻은 뒤에 아주 바싹 말린답니다. 하지만 그 바싹 말리는 과정이 잘못하면 팽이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잘 말려야 합니다. 우선 날씨가 비가 안 오는 날씨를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비가 오게 되면 아무래도 습기가 많아 잘 건조가 되지 않을 겁니다. 우선 잘 씻어야 하는데 그 씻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 누가 들깨를 집에서 씻나요? 그래서 씻는 방법을 모르죠. 들깨는 물에 뜨는 성질이 있습니다. 물에 뜨기 때문에 조리로 살살 건져서 소쿠리에 받치면 되죠. 중요한 것은 조리로 받치기 전에 우선 들깨를 놓고 물을 틀어서 손으로 박박 문질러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안에 있던 흙, 먼지, 돌들이 들깨, 통들깨하고 분리가 되니까요. 이렇게 분리를 시키고 물을 가득 받아줍니다. 그리고 조리로 살살 돌려주면서 위에 뜬 들깨만 소쿠리에 받쳐주죠. 다행스러운 것은 들깨는 소쿠리에 쉽게 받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들깨는 물에 뜨는 성질이어서 물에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돌과 흙은 물에 가라앉고 들깨는 물에 떠 있으므로 아주 쉽게 조리로 이리저리 조리질 하면서 소쿠리에 받치면 됩니다.
소쿠리에 받치면서 물을 틀어놓고 흘려주면 훨씬 더 좋죠. 그런데 이 과정을 한 번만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예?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씻고 마는데, 그렇게 하면은 생들기름 맛이 흙내가 날 수 있습니다. 흙내가 나면은 맛이 없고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들깨는 씻을 때 최소한 서너 번은 씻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아주 깔끔하니 들깨만 남아서 들깨에 묻어있던 먼지나 흙돌도 다 떨어지고 해서 아주 깨끗하게 씻어지죠. 이렇게 씻어진 들깨는 이제 물기를 빼줍니다. 물기는 소쿠리에 받쳐져 있으므로 어느 정도 밑에 달아를 대고 받쳐주면 아래로 물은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기 전에 충분히 물기를 빼어 주는 게 낫습니다. 말리기 전에 충분히 물기를 빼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수분 함량이 적어 훨씬 말리기가 편해집니다. 지금도 씻고 있는데 씻는 과정이 참 길죠. 오늘은 그냥 씻는 과정 전부를 찍어 드렸습니다. 물론 좀 길기는 하지만
안녕하세요. 국산 들깨를 두 번째 씻고 있습니다.
이렇게 씻는 과정 자체가 시간이 많이 걸리죠. 오늘 생들기름이 들어왔는데 말려놓은 생들깨가, 국산 들깨가 이제 없습니다.
국산 들깨는 깨끗이 씻어야 생들기름을 샀을 때, 들기름을 짰을 때 흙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말리려고 씻는 중입니다.
깨끗이 씻지 않으면 들기름을 짜서 먹을 때 흙내가 납니다.
저희도 건조기가 있는 것이 아니고 직접 수공으로 햇볕에 말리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3번 이상은 씻어줘야 좋습니다.
최대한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씻어서 말리면 보통 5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햇볕에서 아주 잘 말려준답니다. 말리는 정도가 어느 정도여야 하냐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 수확을 할 때 들깨를 아주 바싹 말리듯이 그렇게 말려야 합니다. 만약에 바싹 말리지 않고 수분이 있다면 생들기름을 짰을 때 생들기름 색깔이 탁한 색이 나오고 맑은 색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맛과 품질도 떨어집니다. 제가 직접 먹어봐서 하는 이야기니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생들기름은 열을 가하지 않고 그냥 생 들깨를 짜는 것이기 때문에 생들깨 품질 자체가 좋아야 하고 수분 자체가 수분 함량이 완전히 날아가서 수분 함량이 없어야 아주 좋은 생들기름을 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들기름을 짜서 아침 저녁으로 한 수저씩 드셔도 되는데 하루 권장량은 한 수저 정도입니다. 그람수로는 3g 정도이니 각 수저로 한 수저 정도 드셔도 적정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꾸준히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이제 햇볕에 말리는 중입니다. 사실 오전에 말려놨다가 오후에 이제 이 들깨를 걷어서 놔야 합니다. 저녁에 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요. 들깨를 이렇게 말리는 작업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내일 또 햇볕에 말려줘야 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짜진 들깨가 이 생들기름입니다. 오늘 생들기름 주문하신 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